인라인 여행 삼 일차, 지금은 영천. 울릉도를 가기 위해 포항으로 가는 중이고 포항까지의 거리는 약 칠만 걸음. 얼마나 더우면 이거 벌도 주고 있어? 봐봐. 포션 좀 먹고 갈게.
도보 여행은 대한민국 내가 최초일걸요. 대한민국 한 세 바퀴에서 다섯 바퀴 돌죠. 많지, 많고. 어, 도보 준비도 뭐 끝났고 해서 산에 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요거만 팔고 한 삼십 년 전에 도보 여행할 때 봐놨던 상사예요.
삼십 년 전에 받았던 것을 지금 와.
그래 십 년 전에 들어와서 지금 이천시가 나 때문에 다 개발이 된 거예요. 사업이란 게
예.
사업이 뭐
지금 컨텐츠는 좋진 않아요. 이런 놈들 우리나라 한국에 원래 인물이 너무 많아가지고.
다시 가게 시작합니다. 예.
비타민보다 금방 들었던 말이 제일 주옥 같았어요.
<laughs>
<laughs>